사무엘상 17장 1절부터 11절까지입니다. 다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군대를 모으고 싸우고자 하여 유다에 속한 소고에 모여 소고와 아세가 사이에 에스담밈에 진침해 사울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여서 엘라 골짜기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을 대하여 전열을 벌였으니 블레셋 사람들은 이쪽 산에 섰고 이스라엘은 저쪽 산에 섰고 그 사이에는 골짜기가 있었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싸움을 도두는 자가 나왔는데 그의 이름은 골리앗이요 가드 사람이라. 그의 키는 6규빔 한 뼘이요 머리에는 놋투구를 썼고 몸에는 비늘 갑옷을 입었으니 그 갑옷의 무게가 놋 5,000세겔이며 그의 다리에는 놋 각반을 찼고 어깨 사이에는 놋 단창을 메었으니 그 창 자루는 베틀채 같고 창날은 철 600세겔이며 방패든 자가 앞서 행하더라. 그가 서서 이스라엘 군대를 향하여 외쳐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서 전열을 벌였느냐? 나는 블레셋 사람이 아니며 너희는 사울의 신복이 아니냐? 너희는 한 사람을 택하여 내게로 내려보내라. 그가 나와 싸워서 나를 죽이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겠고 만일 내가 이겨 그를 죽이면 너희가 우리의 종이 되어 우리를 섬길 것이니라. 그 블레셋 사람이 또 이르되 내가 오늘 이스라엘의 군대를 모욕하였으니 사람을 보내어 나와 더불어 싸우게 하라 한지라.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아멘. 오늘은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골리앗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읽은 이 본문의 내용은 성경의 내용 중에 가장 흥미있고 재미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의 서론적인 부분입니다. 다윗이 이제 차기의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고 악신이 들린 사울에게 음악 치료를 하는 형식으로 이제 정치계에 내딘 지 이제 얼마간의 시간이 지난지 모르겠지만 본문 1절부터 3절의 내용을 보면 이제 사울의 숙적이라고 부를 수 있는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침공했고 이제 엘라 골짜기를 사이에 두고 서로 대치하게 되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예전에 사울이 이제 왕이 된 지 2년이 됐던 해에 이제 블레셋이 이제 이스라엘을 쳐들어온 적이 있었고요. 그때 사울의 아들인 요나단이 용감하게 나아가서 이제 거의 블레셋을 진멸할 정도까지 나아갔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사울이 참 어리석은 행동을 하죠. 그래서 그 절호의 기회를 놓쳤던 적이 있습니다. 쓸데없이 이스라엘 군대들에게 금식을 시키기도 하고 또 지친 이스라엘 백성들은 생각하지도 않고 갑자기 야밤에 쫓아가자 이런 말도 하기도 하는 등 정말 이해도 안 될 전술만을 행하다가 결국 블레셋을 진멸시키지 못한 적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로부터 이제 얼마간의 시간이 지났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그 블레셋이 다시 군세를 다 회복한 것 같습니다. 근데 단지 군세를 회복한 것뿐만 아니라 오히려 그 군세를 더욱더 확장해서 쳐들어왔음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요. 본문 4절부터 7절에 보면 이 골리앗이라는 거인과 함께 왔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골리앗으로 인해 모든 이스라엘의 군사들은 싸우고자 하는 그런 의지를 잃어버리게 되고 그저 두려워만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이 골리앗은 싸움을 도두는 자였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말로만 해석하면 마치 싸움을 거는 사람, 그리고 막상 싸움이 나면은 뒤로 도망하는 사람, 이렇게 우리가 여겨질 수 있겠지만 영어 성경만 보아도 이 영어 성경에서는 이 골리앗을 챔피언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이 블레셋에서 가장 싸움을 잘하는 용사였다라는 것입니다. 게다가 이 골리앗의 키는 키가 6규빗 한 뼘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흔히 규빗은 이 손을 폈을 때 여기 팔꿈치부터 이 손끝까지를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그래서 보통은 50cm 혹은 65cm라고 합니다. 따라서 이 계산에 따르면 골리앗의 키가 3m를 훌쩍 넘는 그런 거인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큰 덩치에 그는 참 무겁고 많은 갑옷을 입고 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가 쓴 놋투구와 비늘 갑옷, 그리고 그가 착용했던 놋 각반은 그 무게가 무려 5,000세겔, 우리 킬로그램으로 환산하면 약 70kg이 넘는 그런 무게였다라고 합니다. 따라서 웬만한 무기는 뚫을 수도 없는 저 강력한 갑옷을 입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그가 가진 무기에 대한 설명도 있습니다. 어깨에는 놋으로 만든 단창을 메었고 손에는 창을 들었는데 그 창의 손잡이 부분만 베틀채 같았고 또 그 창의 날은 무려 철 600세겔, 즉 7kg에 육박하는 그런 무게로 아주 큰 날이었다라고 합니다. 따라서 무엇이라도 그 창에 닿기만 하면 썰리는 것이 아니라 아예 부서질 것 같은 그런 강력한 무기를 이제 골리앗이 가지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이 골리앗의 방패는 얼마나 컸던지 그 따로 방패를 드는 사람이 있을 정도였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골리앗의 위용을 보았을 때 마음에 동요를 가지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었을 것입니다. 게다가 그는 이제 그러한 위용을 무기 삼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능욕하기 시작했습니다. 8절에 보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서 전열을 벌였느냐라고 말합니다. 쉽게 말하면 야, 너희들 지금 싸우러 온 거 아니냐? 빨리 와라, 싸우자 라고 이렇게 잔뜩 겁먹은 이스라엘 군대를 조롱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는 너희는 한 사람을 택하여 내게로 내보내라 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알았다. 그러면은 너희들 중에 한 사람만 나와서 나랑 싸움 이기면은 우리가 진 걸로 해줄게. 이런 식으로 말을 하면서 이 골리앗은 지금 이스라엘 군사들을 이렇게 조롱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자신이 우위에 있다는 것을 인지하고는 허세를 부리면서 업신여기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마지막으로는 나를 죽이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겠고 만일 내가 이겨 그를 죽이면 너희가 우리의 종이 되어 우리를 섬길 것이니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대놓고 나는 너희들을 종으로 만들 것이다 라고 말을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충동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치욕적인 말을 하는데요. 내가 오늘 이스라엘의 군대를 모욕하였으니 라고 말을 합니다. 이 말은 쉽게 말하면 이 말입니다. 지금 혹시 내가 지금까지 한 말이 너무 이해하기 어려웠냐? 쉽게 말하면 난 지금 너희들을 모욕하고 있는 거야 라고 이렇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놓고 놀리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그러함에도 이러한 골리앗의 도발에도 그 어느 하나 나서지 못했습니다. 아니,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11절에 보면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의 말을 듣고 놀라고 크게 두려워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능욕을 하는 골리앗의 말을 듣고도 화를 내는 자도 없었고요. 오히려 그 말을 들었을 때 놀랐다. 정말 그 천둥이 칠 때처럼 소스라치게 놀라고 크게 두려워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 이스라엘의 비참한 모습이라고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을 가만히 살펴보면 이 성경의 저자는 이상하리만큼 골리앗의 용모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후에 보면은 이제 골리앗이 다윗에게 죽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 장면은 참 심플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에 비하면 쓸데없이 그의 용모와 갑옷과 무기에 대해서는 정말 너무나도 길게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굳이 이러한 많은 정보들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먼저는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는 경향을 버리지 못했음을 지금 지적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골리앗 안에 사람이 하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는, 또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는 생각해보지도 않은 채 그저 눈에 보이는 골리앗의 위용만을 보고는 놀라고 두려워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신앙을 지금 지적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혹시 학창시절에 경험해 보신 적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반에서 가장 싸움을 잘하는 사람은, 그 잘하는 친구는 보통 어떤가요? 예, 말이 없고 조용합니다. 가만히 구석에서 잠자고 있거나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다가 필요할 때 강력하게 주먹 한 방으로 그 사람을 제압하고는 고고하게 자기 할 일을 하곤 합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면 별로 강하지도 않은 애가 괜히 뒤에서 권투 흉내를 내기도 하고 약한 애들을 쓸데없이 괴롭히기도 하는 등 오두방정을 떠는 것을 아마 보신 적 있으실 것입니다. 또한 참 말이 많은 것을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말끝마다 욕을 붙여가면서 얘기를 하면서 괜히 말로만 겁을 주어서 이렇게 싸움을 못하게 하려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경험해 본 적도 있을 것이고 우리가 재미있는 영화 같은 데서도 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오두방정을 떨고 참 속된 말로 혀가 긴 사람 한 사람이 지금 등장하고 있죠. 바로 골리앗입니다. 저 여러분들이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이 골리앗의 모습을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실제로는 싸움을 하기에 너무나도 불편하고 힘들 정도로 무거운 그런 갑옷을 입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모습은 어떻게 보면은 자신을 그 쇠붙이 뒤에 이렇게 숨어서 숨게 하기 위해서 꽁꽁 싸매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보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필요도 없는 무기를 주렁주렁 달고 있고요. 또 정작 중요한 방패는 남에게 맡겨놓고 있는 참 실로 이상한 사람이 바로 골리앗인 것입니다. 따라서 무심코 보면은 그 큰 키와 그 갑옷에 무기에 우리가 겁을 먹을만 하지만 가만히 생각해보면은 참 미련하다라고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가재나 게와 같은 갑각류를 떠올립니다. 이 갑각류는 참 껍질이 단단하죠. 하지만 그 껍질을 까면은 그 안에는 참 부드러운 살이 있지 않습니까? 이처럼 골리앗은 정말 키만 멀대같이 컸지 실제로는 연약한 자신을 숨기기 위해서 미련할 정도로 자신을 꽁꽁 싸맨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 골리앗이 지나치게 말이 많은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은, 말이 많은 것은 이스라엘을 도발하려는 의도도 있겠지만 가만히 생각해보면은 골리앗 자신도 실제로는 겁을 먹었기 때문에 정말 아무 말이나 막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 것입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그 반에서 별로 강하지 않은 애가 말끝마다 욕을 붙여가면서 얘기하는 것처럼 얘기하는 것이 자기 약함을 커버하기 위해서 이제 그런 것이듯이 골리앗도 그런 것이 아닌가 우리가 여겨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처럼 실제로 골리앗은 전혀 두려워할 만한 자가 아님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이후에 알 수 있듯이 골리앗이 어떻게 죽게 되나요? 돌맹이 하나를 맞고 죽게 되지 않습니까? 실제로 약한 사람이 골리앗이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사실을 보기보다는 단지 눈에 보이는 외모만을 보고는 골리앗을 판단했고 하나님의 백성답지 못한, 아니 오히려 하나님의 명성에 먹칠을 하는 행동을 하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흔히 세상을 골리앗으로 이렇게 우리가 비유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다윗을 우리 그리스도인이라고 비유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골리앗과 같은 세상에서 다윗과 같은 믿음으로 승리하자라는 교훈을 우리가 많이 얻곤 합니다. 맞습니다. 저 여러분들은 다윗과 같이 작고 연약한 자이지만 저 골리앗과 같이 크고 위대해 보이고 강력해 보이는 이 세상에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승리할 수 있는 것일까요? 먼저는 하나님께서는 외모를 보지 않으시고 중심을 보시니 항상 우리 마음속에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향한 충성, 그리고 신실함, 그리고 말씀 속에서 그분과의 교제를 통한 은혜에 충만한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러할 때에야 우리는 비로소 이 골리앗과 같은 세상의 본질을 볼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없으면 세상은 그저 두렵고 이렇게 화려해만 보이고 우리가 정복할 수 없는 그런 대상으로만 보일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안에 말씀 통한 하나님과의 교제가 있을 때 우리는 그 세상의 본질을 보게 됩니다. 실제로는 아무런 능력도 없으면서 그저 겁만 주고 있는 세상의 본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38절부터 39절에 보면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강력해 보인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끊을 수 있는 능력은 없다라고 바울은 강하게 말하고 있고요. 이것은 실상 세상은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이 강력해 보이는 세상의 배후에서 절대적인 주권으로 온 세상을 다스리고 계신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보게 되어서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세상은 그 강력해 보이는 위용으로 또 여러 가지 회유와 겁박과 솔깃한 제안과 유혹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두렵게 만들기도 하고 떨게 만들기도 하고 또 항복하게 만들려고도 할 것입니다. 하지만 오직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눈에 보이는 것으로 함부로 판단하지 아니하고 항상 믿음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시며 오늘 하루도 넉넉히 승리하시면서 나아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